해적퀸. 아, 이거 구 하나당 스킨 하나군요. 네. 빠르게 빠르게 깔게요. vs주머니. 그리고 불려아리. 포로를, 어, 잠깐, 나 이 스킨 가지고 싶었는데? 오! 이득이다. 나이스. 그리고 겨울동화 룰루 가지고 있지만, 아케이드 헤카림, 헤카림, 우주비행사 티모. 네, 서사급이 정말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스킨 자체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좀비 누누 서사급 이상만 나오, 아, 그건 아니네. 주라기 초가스, 씨이오 문도 전설급 스킨 파편. 이거 전설이었어? 실험금 소나, 노스페라투 블라디미르. 이거는 이벤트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스킨 까보면 잘 나오는데 전혀 쓸 일이 없죠. 죽어도 쓸 일 없어. 자, 그럼 방금 얻은 vs주머니는 맨 마지막에 까도록 하고 사자의 구 까보도록 할게요. 헉! 아, 있는 거야. 아, 까비. 아, 좋아했는데. 어? 에스케이티 티원 자크. 나 이거 가지고 싶었어요. 이것도 이드. 아케이드 미스포춘. 이 계정에는 아케이드 미스포춘이 없죠? 괜찮아요. 바다나미 우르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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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구하기 힘든 스킨 아니었나? 어, 이거, 이거. 오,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오, 제가 원래는 서폿 유저였다가 전향을 했죠. 자, 반품된 아무무. 이것도 한정판인가? 지금 그 못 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왜 아무무 시리즈가 나오죠? 뭔가 표정이 항상 우울하게 생긴 아무무예요. 사악한 르블랑. 산타, 뭐지? 산타 르블랑? 슈퍼 갤럭시 니달리. 오! 괜찮은 스킨이죠. 오! 니달리 요즘도 괜찮은 캐릭이라 감사합니다. 피피티니 대 탈론. 다음 거 한번 vs주머니 예상해봅니다. 아, 까비. 자, 이렇게 구는 전부 다 깠고요. 어, 사자의구, 늑대의구 전부 스킨 하나당 스킨 하나씩 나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얻은 vs주머니를 까볼게요. 자, 오! 영혼 파괴자 드레이븐. 드레이븐 해봤는데 너무 어렵긴 하던데 그래도 일단 가지고 있어 봅시다. 황야의 무법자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이번에 상향 예정이 돼 있는 캐릭이죠? 상향이 됐던가? 그렇죠?
어, 이상하게 나는 좀 엮여서 나오네? 사이렌 카시오페아. 어, 르블랑 스킨 지금 네 개째인 것 같은데 세 개째인가? 다 다른 종류의 르블랑이 <laughs> 나왔어요. 르블랑 하라는 건가요? 활용검 리븐! <gasps> 여러분들 이 스킨이 한정판인데 좀 리븐 고수분들은 안 쓰시는 스킨이에요. 왜냐면 이펙트가 무겁다는 이미지가 많아가지고. 그런데 저같은 초보는 틈새 시장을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공, 어, 상자 개봉이 다 완료됐고요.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